안녕하세요. 베스트룸 티비입니다. 앞에 버스 정류장 쪽에서 한 오 분 정도 내려가면 대구 가톨릭대학교가 있는 하양 시내가 나옵니다. 반대쪽으로는 한 팔 분 정도 거리에 대구 안심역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하양과 대구 사이에 도심지 가까운 아주 입지 좋은 곳입니다. 여기 삼거리에서 이 길로 조금 더 내려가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있는데요. 저기 앞에 보이는 벽돌 구조로 된 지붕이 있는 양옥집입니다. 대문 앞으로 넓은 길을 바로 물고 있는 집으로 여기 담벼락도 높게 잘 되어 있는데요. 그럼 어떤 집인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문을 들어오면 주택 주변에 포장이 잘 된 마당이 있습니다. 여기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대지 면적은 여기 육십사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에 사용 승인받은 벽돌 구조주택으로 연면적은 이십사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택의 지층이라고 보시면 될 듯한데 생각보다 여기 아주 넓어가지고 활용 높은 실내 창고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여기 계단으로 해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옥상에는 보시다시피 넓고 여유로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지붕 공사도 꼼꼼하게 되어 있어 방수 걱정 전혀 없이 뭐 사계절 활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 오른편으로 돌아가면 여기에도 작은 실내 창고 공간이 따로 있고요. 주택 뒤편으로는 석빙고처럼 장독대 보관하기 좋게 서늘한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올라 현관 앞으로 여기 외창이 설치되어 있어 실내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보시다시피 아주 꽤나 여유 있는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 집의 구조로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주방이 별도로 따로 있는데 기역자형의 넓은 주방으로 뭐 식탁 놓고 다이닝 공간으로도 충분할 듯 합니다. 여기에 별도 다용도실이 있어서 뭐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가 첫 번째 방입니다. 큰 창이 설치되어 있고 안에 장롱 두고도 아주 꽤나 여유 있는 사이즈의 방으로 뭐 아이 키우시면 아이 방으로도 괜찮을 듯 합니다. 여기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필요에 따라 가지고 서재나 드레스룸 등으로 뭐 다양한 활용이 가능할 듯 하고요. 특이하게 옆으로 별도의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기가 공용 화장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샤워기 등 뭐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큰 방으로 여기를 안방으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아주 넓은 창이 설치되어 있는데 뭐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뭐 따로 크게 손볼 필요는 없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경산시 하양읍 은호리에 위치하는 도심지 가까운 입지 좋은 곳에 관리 잘된 양옥 촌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주인분 희망하시는 매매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촌집 중에서 이렇게 양옥 촌집의 선호도가 높은 편인데요. 어, 도심지 멀지 않으면서도 조용한 곳에 단독주택을 찾으셨던 분이시라면 추천드릴 수 있는 뭐 괜찮은 매물이 아닐까 합니다. 영상 보시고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허중개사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